제가 결혼 팩폭하자면 결혼 때 이제 호들갑 떠시는 분들이 많은데, 결혼에 호들갑 떠시는 분 되게 많은데 특히나 인터넷 글이요. 여러분들 그냥 제가 다시 말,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백억 미만의 그 겨, 가족 간 결혼은 그냥 대충 하시면 됩니다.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호들갑 떨고 싶어서 떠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호들갑을 떨면은 자기가 진짜로 뭐 재벌 사 세 분위기 느낄 수 있으니까. 왜 제가 백억을 잡냐면 백억부터는 사실 결혼하게 되면은 세무사분들까지 동원돼가지고 좀 그 계산, 계산할 게 좀 많아져요. 근데 백억 미만은 아무 의미 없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여러분에게 그렇게 크게, 크게 기대를 안 해요. 지금 뭐 이거 뭐 점, 의사분이고 변호사분이고 제가 똑같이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결혼의 호들갑은 떨 필요가 없어요. 이 의사 변호사 포함해서요. 아무도 여러분에게 뭐 엄청난 결혼에 뭔가를 바라지도 않고 결혼 제도 자체가 사회 제도잖아요. 사회 제도는 그냥 대충 평범하게 이루어져 있어요. 대충 평범하게. 사회 제도는 어차피 평범한 사람들을 위해 설계된 거지. 이렇게 택시 탔는데 마치 페라리 오면은 어떻게 하죠? 뭐 이런 약간 이런 걱정들이 많은데 그런 것들은 아마 연애, 연애 드라마 그리고 영화 같은 데서 묘사되는 것들과 현실을 좀 혼동하시는 분들이 있다. 근데 혼동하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이제 결혼 때 호들갑 떨면은, 떨면은 주변에서 막 동조해주고 자기를 응원해주는 마음 때문에 호들갑을 약간 두 배 이상으로 떨게 되는데 실제로는 아무도 관심이 없습니다. 근데 물론 이제 백억 이상 벌게 되시는 분들도 종종 나오죠. 그러니까 자기가 진짜로 너무나 큰 꿈, 그러니까 현찰 백억 이상을 목표로 한다. 빠른 시간 이내에. 그러면은 호들갑을 좀 떨어도 돼요. 물론 이제 떠시는 분들 막상 없죠. 왜냐면 진짜로 자기가 크게 되실 분들은 호들갑 떨면 사람들이 뭐라고 또 뭐 약간 핀잔 줄까봐 또 안 해요. 그러니까 진짜로 호들갑 떠시는 분들이 백 퍼센트 그냥 일반 서민이다. 서민. 서민이라는 단어가 참 웃긴 게 서민이라는 단어 쓸 때는 기분 좋지만 막상 자기를 서민이라고 서민, 서민이라고 하면 기분 나쁜 그 단어인데 백억 미만 분들은 정말로 결혼에 호들갑 떨 게 하나도 없어요. 집안 결혼 뭐 가족 빚이 있어요. <laughs> 여러분 빚 천억 이상 진 거 아니잖아요. 빚, 빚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뭐 부모님을 부양해야 돼요. 부모님들이 뭐 한 열 명 이상이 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하시면 돼요. 진짜로 하셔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제가 빅데이터로 자신 있게 말씀드려요. 심지어 어디 뭐 진짜 특이한 가정 또 대충 결혼하면 잘 삽니다.